지금 조선일보 같이 나온 것대로 가면 오히려 지금 대검찰청보다 더 검찰에 힘을 실어주는 게 중수청이랑 공소청을 공소청에서 다 지휘감독하고 보안수사권 발동하고 압색영장 신청할 수 있게끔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대검찰에서 하는 것보다는 더 막강한 촘촘한 이런 절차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위험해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개혁의 결과물이 그렇게 돼버리면 그거에 대해서 비판 동력도 사라집니다.
근데 예.
이제 앞으로 사라져 버리죠.
이제 완전 사라져. 예, 저는 왜 민주정부에서 국민주권 정부라고 하잖아요. 국민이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권력이라는 거는 미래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음.
즉 말하자면 이렇게 갔을 때 중수청이 너무 힘이 비대해진다.
음.
행안부가 너무 비대해진다. 권력이 비대해진다.
어.
권력이 집중화가 일어난다.
네.
이런 거를 두려워하는 순간요.
네.
개혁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지금 주무처 장관들이 떨쳐내고 명확한 기준을 갖고 의견을 적극적으로 내야 돼요.
아. 아. 네.